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엠스타 마그네틱 코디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표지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마그네틱 코디놀이, 아이엠스타 마그네틱 코디놀이, 자석으로 옷을 입히는 신개념의 인형놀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마그네틱 코디 방법으로는 인형을 받침대에 끼워서 세운 후 여러가지 옷과 액세서리로 코디해보세요. 자석 스티커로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붙였다 떼기가 쉬워 놀이가 더욱 재미있습니다. 인형놀이가 끝난 후 인형과 자석 옷은 케이스에 넣어 보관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한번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항상 조심해서 사용해주세요. 비닐을 제거해 주세요. 자, 그리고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마린이, 라임이 인형이 들어있고요. 또 받침대가 들어져 있습니다. 마린이, 라임이, 그리고 자석 스티커, 자석 스티커 옷, 라임이 거 두 개, 그 다음에 마린이 거 두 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옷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임 양부터 받침대에 끼워서 세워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옷을 코디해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옷, 세 번째 옷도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옷은요. 여기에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여섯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일곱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서 라임이가, 라임이 코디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린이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침대 끼워 세워주시고요. 마린이의 첫 번째 옷은 교복이죠. 이렇게 코디를 했고요. 두 번째 옷은 신발, 치마, 치마, 상의까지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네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다섯 번째 옷은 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흘러내리네요, 이게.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여섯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옷은 이렇게 코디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엠스타 마그네틱 코디놀이 리뷰 및 시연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